어, 민주당은 사실상 자신들이 특별검사를 임명하는 위헌적 특검 법안이 대통령의 재의 요구가 있게 되자 재의결 절차를 어, 거치기도 전에 국회 규칙을 바꾸어서 상설특검법상 정당 추천 특검 추천위원을 어, 민주당이 모두 임명하겠다고 어, 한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어, 제정된 상설특검법상 특검 추천위원회 어, 비당연직 위원 네 명은 여야가 동수로 두 명씩 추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저도 사실 그 당시에 새누리당 대표를 지내서 그 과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어, 상설특검을 어, 설치하는 데 있어서는 여야가 어, 동수로 어, 다수 여부를 따지지 않고 어, 이제 추천위원을 어, 추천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어, 핵심 요소입니다. 이것이 만약에 깨진다면 최소한의 중립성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어, 민간 전문가들이 참석한 수사심의회의 심의를 거친 어, 경찰 수사 결과도 믿지 못하고, 못하겠다고 하면서 어, 결국 자신들이 원하는 어, 수사 결과를 어, 만들어내는 어, 수사기관을 자신들이 어, 만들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미국은 이 특별검사, 특검의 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책임을 지지 않고 정쟁을 유발하는 특검의 폐해를 뼈저리게 느낀 후에 끊임없이 정치적으로 악용만 되고 과잉 수사와 과잉 기소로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린 어, 천구백구십구 년 특별검사법을 폐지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우리나라에 도입된 특별검사는 어, 대개 세 종류가 있습니다. 기구특검, 상설특검, 개별특검인데 문재인 정부가 신설한 기구특검이 바로 공수처여라 할 것입니다. 우리 채상병 관련 사건은 어, 공수처에서 현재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민주당이 마음대로 특별검사를 임명하는 위헌적 행태로 상설특검과 개별특검을 변개하려고 했을 것이 아니라 위성정당 출연이라는 기형적 선거제도와 맞바꾸면서까지 공을 들였던 민주당이 주도했던 공수처의 수사를 우리가 함께 기다려보는 것이 정도이요 국민의 상식에 맞을 것입니다.
이렇게 다수결을 앞세워서 어, 민주주의는 한 표라도 많으면은 어, 그것이 정당하다라는 형식적 다수결, 형식적 민주주의만 주장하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기 때문에 또 하나의 기둥, 이 공화주의를 말살하는 방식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독일이나 남미의 전례를 우리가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임을 선언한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가 유린될 지경에 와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병폐를 보완하는 이 공화주의가 다수의 폭정에 의하여 고사되는 것이 아닌가 우려됩니다. 이 공화주의 공동체로부터 소수라도 배제되지 않고 모든 국민이 권리와 혜택을 누려야 한다는 이 공화주의는 이 시점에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반드시 지켜내야 될 헌법 가치입니다. 국민은 최근에 이러한 어, 다수에 의한 입법 독재가 벌어지는 것을 보면서 이 폭주를 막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공화주의는 무너져 내릴 것이고 민주주의는 이름만 남는 형해화되고 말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 점을 깊이 어, 성찰하시기 바랍니다.